이 느낌을 알고 나서 비거리가 십오 미터 정도 늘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장타 선수들을 이렇게 유심히 보니까 백스윙을 갈 때 이렇게 체중 이동 연습하는 걸 많이 봤어요. 자, 이렇게 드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얘를 그냥 절로 던져버리겠다라는 느낌이었던 거죠. 어깨를 완전히 늘어뜨려 보세요. 이 상태에서 손목에도 힘을 빼고 쓱 쓱 체중 이동으로만 이 헤드를 한번 움직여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헤드가 굉장히 힘을 빼고도 많이 움직여져요. 이 느낌을 안 상태에서 공을 쳐야 돼요. 자, 이 느낌이에요. 오른쪽으로 쓱 움직이면서 회전. 이게 됐다면 이제 다운스윙 때 체중 이동을 해줘야 돼요. 이때 잘못하면 체중 이동을 한다고 하면서 머리가 덤벼지는 경우가 제일 많고 이렇게 하체가 일어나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머리는 누가 여기에서 나를 찌르고 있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만 옆으로 밀어주는 느낌이에요. 채가 도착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체중이 왼쪽으로 밀어준다. 이때 오른 다리를 이용해서 옆으로 쓱쓱 밀어주는 거예요. 자, 손목에 힘도 빼주고 휘두르고. 네.